여러분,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 한번 알아두시면 지금 못 내고 있는 월세나 카드값, 급한 비상금 마련도 해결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영상 보시기 전에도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친절한 전문 상담사님 통해서 급한 비상금 마련의 해결 방법에 대해 자세하게 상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 휴대폰으로 정말 할 수 있는 게 많은데요. 모바일로도 쇼핑이 가능하고 웹툰이나 게임도 가능하죠. 심지어는 현금이나 카드 대신 물건을 구매할 때 결제 수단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게임 아이템과 같은 유료 콘텐츠 아이템을 결제하는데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대부분의 개인 휴대폰에는 통신사로부터 부여받은 소액 결제 한도와 정보 이용료 한도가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소액 결제 한도는 한 번쯤 들어보신 분들 있으시겠지만 사실 정보 이용료 한도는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정보 이용료도 소액 결제와 같은 결제 한도인데 용도가 조금은 다릅니다. 정보 이용료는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와 같은 곳에서 게임이나 콘텐츠를 결제할 때 사용되는 한도인데요. 근데 이 정보 이용료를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신용이나 소득 심사 과정도 따로 없고 심지어 미납이나 연체가 있으신 분들도 사용 가능한 경우가 있는데요. 정보 이용료는 소액결제와 다르게 다날이나 KG 모빌리언스와 같은 결제 대행사를 거치지 않고 앱에서 직접 결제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결제 대행사 정책 제한 없이 부여받은 한도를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대신에 정보 이용료는 사용할 수 있는 곳이 제한적이고 사용이 까다롭다 보니 처음 이용해 보시는 분들은 이걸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정보이용료현금화는 여러 번의 진행 경험이 있는 업체에서 진행해야 더 확실하고 안전하게 현금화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많은 분들이 지금도 잘 이용하고 계시는 정식 등록 업체 링크를 남겨두었는데요. 이 업체는 24시간 365일 언제든지 상담이 가능해서 비상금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신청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고 전문 상담원이 상세하게 하나하나 잘 알려주다 보니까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만족하시더라고요. 그럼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 이용료 현금화로 오늘 급한 현금을 해결해 보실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정식 등록 업체 링크 클릭하셔서 상담 신청해 보시고 링크 저장해 두셨다가 나중에라도 급한 비상금이 필요할 때 상담 신청해 보셔서 안전하고 빠르게 현금 마련을 해가시길 바랄게요.